남자는 무려 30년 동안 3,000평짜리 호화 저택에서 완전 개꿀 라이프를 즐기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여자친구가 억만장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남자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오늘은 여자친구가 안 깨어나면 좋겠다고 빌었죠. 언젠가 하늘이 그녀를 데려가면 그 어마어마한 재산이 자기 것이 될 테니까요. 그런데 이 저택 생활은 진짜 미쳤는데 남자는 걸어다니지도 않고 호버보드 30개를 매일 바꿔가며 타고 쭉쭉 떠다녔습니다. 커피를 쏟으면 직원들이 달려와서 즉시 닦아주었고 샤워하면서 책을 읽으면 직원들이 페이지를 팍팍 넘겨주는 완전 극진한 대접을 받고 있었죠. 여러분, 이게 진짜 금수저 아닌가요? 그렇게 살던 어느 날 두 사람의 30주년 기념일이 찾아왔는데 여자친구는 명품 시계를 선물했지만 남자는 기념일조차 까먹고 있었죠. 남자는 뭐라도 줘야겠다 싶어서 자동차 전시장으로 빤스런했고 스포츠카를 골랐습니다. 바로 그 순간 남자는 깨달았는데 여자친구는 이제 운전도 못한다는 사실이었죠. 그래서 남자는 자기야, 차를 선물하고 싶었는데 당신은 운전 못하잖아, 완전 위험해 라며 연기를 했고 여자친구는 쏙 넘어가서 자기가 직접 그 차를 사서 남자에게 선물했습니다. 하지만 운은 영원하지 않았는데 남자가 집에 돌아오니 똑같은 스포츠카가 이미 현관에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집안에는 깜짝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새로운 남자를 만나기 시작한 것이었죠. 알고 보니 그는 자동차 세일즈맨이었고 벌써 저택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완전 빡쳐서 뛰어들었지만 오히려 쫓겨났고 차도 지위도 돈도 모두 날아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30년 기생도 언젠가는 끝나는군요.